2022년 10월 16일 3회 정보처리기사 실기시험 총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서이쌤. 먼저 2022년 3회 정보처리기사 실기시험을 준비하시고 응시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시험도 어려웠습니다. 복잡한 흐름의 코드와 용어 정의를 난이도 높게 출제하여 지문 중 키워드를 파악하여 답안을 작성해야 했습니다. 이번 시험은 모든 문제를 한 문제 한 문제 집중력 있게 꼼꼼히 코드와 지문을 읽어야 답안을 작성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기시험의 합격 점수는 60점입니다. 최소 12문제를 맞추셔야 합격하실 수 있어요. 문제를 함께 확인하면서 어떤 문제를 맞출 수 있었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래밍 언어는 총 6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그중 C 언어 문제는 기초문법, for문을 잘 이해하여야만 답안을 작성하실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중 for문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죠. 디버깅표를 직접 작성하면서 한 줄 한 줄 꼼꼼히 코드를 파악하여야 코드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 먼저 지뢰 찾기 알고리즘 문제였는데요. 지정된 위치의 주변에 지뢰의 개수를 카운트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6에서 30까지 이중 for문을 실행하는 문제였는데요. 제어문의 조건식을 이해하면서 코드의 흐름을 파악해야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자바 언어 문제는 C 언어에 비해 난이도가 쉬운 코드들이었습니다. 먼저 배열의 요소의 순위를 매기는 코드가 있었고요. 2022년 1회 실기시험에 출제된 1차원 배열의 값을 넣고 출력하는 코드가 있었습니다. 2회 시험에도 과년도 실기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으므로 과년도 기출문제는 꼭 풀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1에서 998까지의 숫자 중 3으로는 나누어 떨어지지만 2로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가장 큰 수를 구하는 코드였습니다. 1에서 998까지 디버깅표를 작성하는 것이 부담스러우니 조건식이 참일 때 실행하는 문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파이썬 언어에는 새로운 함수가 등장했습니다. 먼저 맵 함수는 리스트의 요소를 주어진 함수로 처리해주는 함수였고요. 람다 함수는 익명 함수라는 문법입니다. 프로그래밍 언어는 for문, if문, 배열 등 기본 문법을 응용하는 문제가 다수 출제되었습니다. 이번 3회 실기시험 문제를 꼭 확인하셔서 복잡한 흐름의 코드도 직접 풀어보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출제되는 문법은 앞으로도 응용되어 출제될 수 있으니 반드시 개념을 확인해 주세요. 2023년 시험도 프로그래밍 언어는 비슷한 난이도로 출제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실기시험에 프로그래밍 언어 문제의 비중이 높으니 꼭 학습을 하셔야 하는 과목인데요. 반드시 필요한 프로그래밍 언어 문제풀이 강의를 기사퍼스트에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본 강의 마지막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SQL문 관련 문제는 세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먼저 관계대수, 합집합, 차집합, Cartesian product, project, join의 기호를 직접 작성하는 문제였습니다. 직접 기호를 작성하여야 하여 순간적으로 생각이 나지 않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실기시험에 종종 관계대수와 관련된 문제가 출제되었으니 언제든지 출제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부서 테이블을 생성하고 부서 테이블과 참조 관계에 있는 직원 테이블에 대해 select 문을 실행하는 문제였습니다. 특히 cascade가 적용된 테이블에 delete 문을 사용하여 작은 함정을 주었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2020년 1회 실기시험에 출제된 문제와 유사하였습니다. 따라서 응시자분들의 후기를 보면 정답률이 높은 편에 속한 문제였는데요. 해당 문제는 distinct 문법을 정확히 이해하셔야만 답안을 작성하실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단답형 용어 문제는 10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디자인 패턴 종류인 bridge 패턴, 옵저버 패턴, 블랙박스 테스트 종류인 경계값 분석이 영문으로 출제되었고요. 형상관리 도구를 고르는 문제, 처음 출제되는 SIEM, SIEM 용어가 있었습니다. 처음 출제되는 용어는 100점 방지용 문제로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프로세스 scheduling인 SJF, RR, SRT, 보안 용어인 TrustZone, typosquatting, 그리고 필기 시험에 출제됐던 SSO, 그리고 사회공학 다크데이터 용어는 2017년 정보처리 시험에 출제된 적 있는 보안 관련 용어였습니다.
UML 관련 용어, 관계, 클래스, 인터페이스가 출제되었고요. ER 다이어그램에서 사각형, 마름모, 실선, 점선 등이 의미하는 용어는 무엇인지 보기에서 고르는 문제였습니다. 단답형 용어 문제에서 보기 문제는 총 5문제였습니다. 지문이 다소 어렵게 나온 문제가 있어 지문에서 키워드를 잘 파악하셔서 보기에 있는 용어를 고르실 수 있어야 했습니다. 워낙 출제된 용어 또는 출제 가능성 있는 용어가 많아 키워드 위주로 용어를 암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짓수가 있는 문제는 부분 점수가 할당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 기타 문제로 분류한 문제는 subnetting 문제입니다. Subnetting 문제는 2회 실기시험에 처음 출제된 문제인데요. 3회 시험까지 연속으로 출제되었네요. Subnetting 개념이 다소 어려워 2회 실기 문제를 충분히 학습하셔야 답안을 작성하실 수 있었습니다. Subnetting 하는 방법, 네트워크 주소와 broadcast IP 주소를 구하는 방법은 정보처리기사 실기 강의 중 2022년 2회 실기 기출문제 풀이에 자세히 설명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문제를 모두 보았는데요. 출제 비율이 높은 프로그래밍 언어와 SQL문은 꼼꼼히 학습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단답형 용어 문제는 지문에서 정답을 잘 유추하여 정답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험 전에는 과년도 기출 문제를 직접 풀어보셔서 문제의 답안을 알맞게 작성하실 수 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서이쌤.
합격, 불합격 너무 궁금하시죠? 기사퍼스트에서 채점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작성하신 답안을 카페에 적어주시면 채점 기준에 맞게 채점해 드리고 있습니다. 공단에서 문제와 채점 기준이 공개되지 않으므로 채점 기준과 정답은 응시자분들의 후기를 토대로 작성되었는 점 참고 부탁드려요. 기사퍼스트 홈페이지 또는 네이버 카페에서 관련된 내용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이쌤.
그리고 현재 프로그래밍 언어 문제풀이 강의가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2020년에서 2020년까지 기출문제를 꼼꼼히 분석하여 시험에 필요한 기초 문법부터 고급 문법까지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핵심 내용만 담은 C, 자바, 파이썬 이론 강의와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서비스합니다. 본 강의는 시험 준비에 필요한 기본 문법부터 고급 문법까지 담은 C, 자바, 파이썬 이론 강의 3주, 기출문제 풀이 강의 2주, 총 5주만 학습하시면 되는데요.
이론 강의는 하루 평균 30분 강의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습한 내용을 되짚어보는 복습 30분도 함께 총 1시간 학습하시면 되고요. 기출문제 풀이 강의는 하루 평균 60분 들으시면 됩니다. 결국 5주 동안 1시간씩만 총 25시간만 복세편살 프로그래밍 언어 강의와 함께 하시면 2023년 정보처리기사 실기 프로그래밍 코드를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학습 질문 게시판을 통해 이해가 어려운 프로그래밍 코드도 언제든지 질문 가능하니 본 강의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기사퍼스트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지금까지 2022년 3회 정보처리기사 실기시험 총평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시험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의 합격을 응원합니다.